태백시청 황지연못 시간 조정하는 방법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 이제 보시면 GPS 시계가 위에 나타나고요. 바깥의 시계가 out clock, 현재 바늘 시계의 상황을 알려줍니다. 네, 이렇게 전원을 올리시고 그 다음에 동작 스위치를 멈춤에다 놓으신 다음에 밖에 시간을 보고 오셔서 그 시간을 그대로 입력하시면 됩니다. 5시면 5시 이렇게 입력하셔서 요거를 빨리 보내기 하시면요, 위에 시간이 맞을 때까지 자동으로 갑니다. 시계가. 네, 시계가 가면은 이렇게 불 들어오면서 완전히 맞으면 멈춥니다. 멈추면 이 동작 스위치를 밑으로 내리셔서 정상 위치로 내려주시면 조정이 끝나겠습니다. 자동으로 추적돼서 위아래 시간이 맞을 때까지 이렇게 움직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조명은요, 여기 1번에다 놓으면은 일몰 점등, 그 다음에 24시 소등입니다. 2번은 11시에 끝나고 10시에 끝나고, 요거는 4번은 일몰 어두워지면 켜지고 아침에 해가 뜨면 꺼지는 위치에다 놨습니다. 4번이 그런데요. 그 12시에다 하시고 싶으시면 밤에 12시에 꺼지고 싶으시면 1번에다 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24절기로 맞춰놨기 때문에 그 시간대로 자동으로 꺼졌다 켜졌다 합니다. 예, 이상입니다.